경기화성병 권칠승입니다. 오늘 국방부에서 문답을 해보니까요. 다음 우리 종감 때는 박정훈 대령이 나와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직접 들어봐야지 본인 이야기는 하나도 못 듣고 그 박정훈 대령의 그 그동안의 이야기나 진술을 탄핵하기만 하는 사람들이 다 모여서 답변을 하니까 이건 너무 불공정한 것 같습니다. 저 우리 간사님들 다음에 꼭 증인으로 나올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. 그 다음에 이 괴문서 아까 해병대 순직사고 조사 관련 논란에 대한 진실이라는 건데 이거 아까 제가 문답 중에 정확하게 못 들었습니다. 이 작성 지시자가 누굽니까? 이 문건의 작성 지시자가 누굽니까?
그 통사하는 절차라고 있고 작성 지시자는 뭐 구체적으로 확인을 못했습니다.
어떻다고 누구라고요?
구체적으로 지시한 사람이 지시하지는 않았다고 그 통상적인
그러면 그럼 진짜 유령 문서 맞네요. 괴문서네요.
아니 문서라는 게 통상적으로 전파하는 게 누가 이걸 작성하라고 지시가 없어도 그런 상황이 되면 충분히
아니 그래도 내부적으로는 알잖아요. 그 작성자도 없고 그럼 작성 지시자도 없어요. 최종 결재자는 누군데요? 이런 거 대외적으로 나가는 문건이면 최종 결재하는 사람이 있잖아요.
결재 행위를 하지 한 건 아니라고 보고 이 내용 자체를
그러면 그야말로 괴문서네요. 그야말로.
어,
그렇잖아요. 유령 문서네요. 예, 전혀 전혀 국방부 내부에 그 이 공식적 루트가 없는 엉터리 괴문서네요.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차관님께 제가 뭐 하나 확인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해병대 사령관으로부터 국방부 장관의 서명이 있는 보고서와 다른 수정 명령이나 이첩 보류 명령을 내리면 문제가 발생하므로 국방부 장관이 직접 명령할 수 있는 국방부 조사본부로 이첩하는 게 어떠냐, 이런 건의를 받은 바가 있습니까?
아, 예. 들은 바 있습니다.
들은 바 있죠. 근데 그걸 안 받아들이셨죠?
어, 제가 안 받아들이지 않고 저는 아, 이거 좋은 의견 같다 하고서는 끊었습니다.
뭐, 뭐 다시 뭐라고요?
저는 그거에 대해서 가부 의견 결정을 하지 않고 좋은 의견 같다고 이야기했습니다.
그러니까 하여튼 안 받아들였잖아요. 그죠?
제가 안 받아들인 건 아닙니다.
그건 뭔 소리입니까?
아니, 저는 그거 사안에 대해서 검토해 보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건의를 했는데, 건의를 했는데 받았어요? 안 받았어요?
저는 검토해 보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
예, 그러고는 그, 이거를 수락하겠다고 이야기하신 적이 없는 거죠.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 통화죠. 이 건으로.
요 건과 관련해서는 그 다음에 다른 소통을 통해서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은 거로 있는데 저는 일단 검토하겠다는 이야기까지만 했습니다.
아니요, 아니요. 그러니까, 검토만 하고 수용은 안 했죠. 그 다음에요.
그 사안에 대해서 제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았습니다.
차관님, 검토만 하겠다고 하고 안 받았잖아요.
제가 안 받았다는 결정을 안 했다니까요. 자, 아니, 아닙니다.
그게 그 말이라니까요.
의원님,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.
참나 어이가 없네 진짜. 네, 됐습니다.
그, 아니, 설명을 들어주세요.
하여튼 뭐 하여튼 건의를 받았죠.
건의는 받았습니다. 예.
예, 건의만 받고 검토만 했죠. 예, 검, 실제로 검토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어쨌든 검토하겠다고 이야기한 게 전부 다입니다.
검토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.
그렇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렇죠.
네.
근데 이 건의를 누가 했는지 아십니까?
모릅니다.
최초 건의자가 누군지 알아요?
그건 제가 파악하지 못합니다.
최초 건의자가 바로 박대령입니다. 이 건의를 최초로 건의한 사람이 바로 박정훈 수사단장이에요. 항명을 할 사람이 이런 건의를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?
제가 그 통화할 때는 그런 사안도 몰랐습니다.
자, 제, 제가 설명을, 아, 아니, 그건 몰라도 됩니다. 그거는 몰라도 돼요.
네.
박정훈 대령이 오히려 상관이 곤란한 지경에 빠질까 싶어가지고 법적 검토라든가 이런 걸 세심하게 한 거예요. 그래서 조치 건의를 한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하자고. 이런 사람이 항명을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이런 사람을 항명죄로 몰아붙이는 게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군인이 이게 할 일입니까? 다 모여가지고. 모든 정황이 이해가 안 되잖아요.
의원님, 그 당시 상황에서는 제가 그 전화를 받고 검토해보겠다고 했을 때는 아니, 아니, 제 해병대 사령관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제가 드렸을 때 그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는 예, 말씀하십시오.
차관님 한번 답변해 보십시오. 전화 이야기가 아닙니다. 그 이런 내용의 건, 허허, 잠깐만요. 잠깐만, 잠깐 기다려보세요. 어, 잠, 지금,
아니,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?
지금 이 건의를 한 사람이 최초로 건의를 해병대 사령관한테 한 사람이 박대령이에요. 그런 사람이 항명을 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?
의원님, 그거는 제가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, 답변하십시오.
네. 그것은 해병대 사령관과의 통화에서 저에게 한 말이고, 저는 그때 무슨 이야기 했으면은, 아, 이첩을 보류하겠다는 이야기까지 같이 나와서 예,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. 그거는 장관님 돌아오시면 검토해 보겠으면 되겠습니다. 하고 끄는 거예요. 그 뒤로 저는 문제가 없는 줄 알고 그렇게 지나왔습니다. 그걸 가지고 그 해병대
아, 다, 답은 좀 들어보십시오, 권칠승 의원님.
이상입니다. 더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.
아니, 마지막에 지금, 마지막에 지금 저희들 답을 못 들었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를 해 주십시오.
예, 그러니까 그 어, 이첩 보류 하겠다는 말과 동시에 그거를 갖다가 설명을 해주셔서 어, 당연히 장관님 오시면 검토하면 되겠다 하고서는 예, 그렇게 하시죠. 검토해 보겠습니다 하고 저는 그게 마지막 통화였고 그 뒤로는 이것은 자연스럽게 아, 이첩을 보류하는구나 알고 있고 그렇게 해서 상황이 종료된 거로 알고 있었어요. 이상입니다.
네.
이런 사람이 항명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.
자, 아니, 아니, 상식적인 판단을 떠나서 이거는, 아니, 그걸 차관한테 지금 그렇게 답변을, 예, 요구할 수는 없는 것 같고, 조정훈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
네.